집값도 많이 올라갔고 큰 거는 그 사백만 불, 오백만 불까지도 있습니다. 대충 집값은 음, 한 팔십만 불 정도 내외로 잡으면은 보통의 집을 살 수 있고, 어, 타운하우스나 콘도 같은 경우는 원하는 대로 한 육십 내외로 이렇게 하면은 조금 불편하고 조금 좋은 거하고, 어, 차이가 날 겁니다. 그리고 한국 분들이 엄청 좋아합니다. 물론 학생들이 있는 경우는 지금도 좋아하지만 학생들을 거의 다 졸업시킨 경우는, 한국 분인 경우는 이렇게 엘에이 가까운 곳으로 옮깁니다. 왜냐? 그, 그 공항 가깝고 엘에이 가깝고 하는 데가 편리하기 때문에, 얼바인에 있으면은 엘에이까지 나오기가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, 제 역시 어, 얼바인에 애들 다 키우고 나니까는 어, 이제 생활권을 엘에이로 옮겨야 되겠다 해서 어, 지금은 풀러턴에 살고 있습니다. 학교를 애들이 이렇게 얼바인에 이렇게 졸업시키면서 그 당시에 붐이 이제 얼바인이 되죠. 그 얼바인도 사실 알고 보면은 얼바인이 채널 투나 채널 포나 채널 세븐에 이용해서 그 당시에 광고를 무척 했다고 제 기억이 생각됩니다. 광고가 중요했고, 저는 사실 얼바인이 그 아주 크게 발전하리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한 가지 단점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인타운과는 이렇게 좀 떨어져 있다. 그 얼바인이 예를 들면은 시장을 두 번이나 어, 그 한국 분들이 했습니다. 그러면서도 한인타운을 이렇게 크게 형성, 기대만큼 형성하지 못하는 게 에, 결국은 음, 중심권이 오렌지 카운티 엘에이하고 연결되는 데서 약간 멀리 있다. 아마 그래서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하나는 우리 부동산 회사들이 이렇게 다니면서 한인타운을 이렇게 만듭니다. 예를 들면 발렌시아 딱 하면은 막 광고를 해가지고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거기다 팔고, 그러면서 가구가 팔백 가구, 천 가구 넘으면은 이제 식당이 들어오고 태권도가 들어오고 순두부 가게가 들어오고 뭐 미장원, 이발소 다 들어옵니다. 그러면서 한인타운이 형성되고, 그러면서 이제 마켓이 들어오고 은행이 들어오고, 그러면서 한인타운 만들어지고, 그만큼 얼바인도 가든그로브도 풀러턴도 부에나파크도 결국은 광-, 광고를 많이 내기 때문에 사람들이 문의가 많고, 광고를 많이 내기 때문에 사람들이 찾아와서 사고, 한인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어, 결국은 한인타운이 된다. 얼바인이 그 영원히 좋을 것이냐. 아, 물론 한동안은 아, 상당히 이렇게 빛을 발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남문기티비 구독 좀 해주십시오.